안녕하십니까. 비즈파트너귀인 고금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나무텍스 세무회계 세무사 유혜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그 창업하시는 대표님들께 창업에 대한 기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거기에 대한 전문가이신 유혜천 세무사님이 답변을 도움을 주실 겁니다.
네, 저도 세무사를 한 지 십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사실 처음에 어, 뭐 개인 사업을 할지 법인 사업을 할지부터 시작해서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또 답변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첫 번째 질문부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어, 사업을 처음에 시작한다고 하면은 개인 사업자가 날까요?
네.
법인 사업자가 날까요?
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많이들 질문을 주세요.
음, 음, 네.
네, 근데 뭐 사실 개인이랑 법인이랑 있는 것 자체가 뭐가 더 좋다는 당연히 없습니다.
음, 음,
본인한테 어떤 게 더 맞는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사실 상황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음,
그래서 그래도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제 나름대로 좀 구분을 지어 본다면은 업종마다 사실 다르긴 해요.
네. 음,
근데 개인 사업자 중에 성실사업자라는 제도가 있어서 그 성실사업자가 넘어가는 구조가 된다면은 법인을 한번 고려해 보십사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음, 네네. 그러면, 어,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성실신고가 되기 전에, 아, 성실신고가 되기 전까지는 개인사업자가 유리한 거고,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는 기점이 된다고 하면은 법인으로 가는 게 유리하다는 말씀이잖아요.
음, 네, 뭐 사실 세금만 놓고 본다면 그럴 수는 있겠지만 어, 사실 성실로 계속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근데 성실로 갔을 때 그 구분을 짓기 위해서 성실사업자를 말씀드렸던 것 뿐이지 사실 업종이나 업태 이런 거에 따라서 오히려 사업 오래 하신 분들은 개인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음, 음, 음,
그 이유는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인격체가 다르기 때문에 법인의 자금을 대표님이 이렇게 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없어서 어, 개인 사업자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케이스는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제가 아시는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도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 계속 개인 사업자를 유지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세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도 그냥 나 세금 많이 낼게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면, 어, 그럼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는 기준, 업종에 대한 기준 매출이 있을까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음, 음,
성실사업자 매출은 업종마다 세 단계로 나뉩니다.
음,
세 단계로 나뉘고, 어, 예를 들어서 서비스업의 경우에는 오억을 기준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많이 하는 게 아마 그런 전문과학기술 서비스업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억을 기준으로, 오억이 제일 최소의 금액이기 때문에 오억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 개인사업자 법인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는 걸로 하고요.
네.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 같은 경우에는 언제 등록을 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가 어쨌든 사업자 등록을 하려면 임대도 해야 되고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사업 개시를 하는 이제 준비를 하는데 준비 단계에 사업자 등록을 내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준비가 다 끝나고 나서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 게 나을까요?
네, 뭐 사실 뭐 더 유리하다라는 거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바로.
네.
바로라는 거는 인테리어 하기 전에, 임대하기 전에.
네. 맞습니다.
음.
어, 저희가 뭐 아이가 태어나면 출생신고를 하듯이 어, 법인이나 혹은 사업자를 시작하기 전에 사업자 등록은 가장 기초가 되는 거고, 그리고 법인 등기를 한 후에 이십 일 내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을 때는 과태료까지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다 보니까 개인 사업을 하든 법인 사업을 하든 이제 사업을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으셨으면은 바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서 진행을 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어. 음. 아, 그래요. 선생님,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사업자 등록증을 먼저 하고 나서 뭔가를 해야지, 그걸 하지 않고 했을 때는 놓치고 갈 수 있는 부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세금 계산서 발행뿐만 아니라 우리가 물건을 매입하는 부분에서 사업자 등록이 없다 보면은 내가 썼던 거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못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어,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또 넘어가서 다음 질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창업을 하신 대표님들한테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 이거에 대해서 콕콕 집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좀 빠르게 질문을 여러 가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세 번째 질문으로 어, 사업자 등록을 할 때 간이과세자가 있고 일반 과세자가 있는데 그럼 어떤 걸로 등록을 하는 것이 유리할까요? 유리하다고 해야 되나? 어떤 걸로 하는 게 맞을까요?
네, 뭐 사실 간이와 일반은 구분이 매출액 기준으로 일 년 연수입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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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 보니까 뭐 선택을 초반에만 할 수 있고, 그 매출액이 일정 금액의 매출액이 넘어가게 된다면은 자동으로 직권으로 바뀝니다.
음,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좀 소규모로 창업을 하신 분들은 최초에 제일 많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부분이기는 해요.
아, 음, 음,
그래서 음, 저는 이제 간이과세자의 좀 장점은 간이과세자와 어, 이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는 많은 세법 중에 딱 부가세 부분만 차이가 납니다.
어,
부가가치세 부분만 차이가 있어서 간이과세자는 매입세액 공제를 못 받는다든지 뭐 부가가치세에 대한 어, 조금 어떻게 보면 혜택이죠.
음,
일반 과세자보다 납부를 좀 덜 할 수 있게끔 이런 혜택인데, 초기 좀 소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간이과세자를 아무래도 좀 추-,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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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이런 질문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래도 어, 사업을 시작하신 아무것도 모르는 대표님 입장에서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일정 매출이 넘어가게 되면 일반 과세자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일반 과세자로 하다가 내가 정말 매출도 안 나오고, 아, 이게 굳이 일반 과세자로 해야 되나? 간이과세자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했을 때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간이과세자로 바꿀 수 있나요?
네.
어, 본인이 직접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이것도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아, 음. 음. 아, 그래요?
네.
그럼 내가 계속 사업을 하다가 매출 일정 매출이 안 나온다고 하면은 국세청 세무서에서 그러면은 간이과세자로 변, 전환을 시켜주는 건가요?
네, 전환을 시켜줍니다.
아, 그럼 그것도 자동으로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아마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궁금해하셨던 부분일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요거는 이제 사업하시는 대표님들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장부 같은 경우에는 간편장부가 있고 복식부기라고 있는데, 어떤 사업자는 간편장부를 해야 되고 어떤 사업자는 복식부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쉽게, 아주 쉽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어, 우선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방금 전에 일반이냐 간이냐는 부가가치세법입니다.
음. 음. 네.
하지만 이 간편장부를 하냐 복식부기를 하냐는 또 다른 종합소득세, 소득세 부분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 기장의 형태이고요. 어, 기장이라고 하면 쉽게 말해서 가계부 쓰는 형태입니다.
아, 음.
가계부를 간편하게 쓸 거냐, 복식으로 해서 좀 복잡하게 쓸 거냐.
음. 음.
사실 대표님들이 어떻게 보면 선택이라든지 판, 이거 뭐 할, 할 거는 많이 없습니다. 이거는 전문가분께서 좀 진행을 해주실 건데요.
음.
차이가 뭐냐면 사실 간편이냐 복식이냐의 차이는 간단하게 가계부를 쓰냐 혹은 좀 어렵게 복잡하게 쓰냐의 차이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둘의 어, 한 가지 공통점은 있습니다. 이 공통점은 사실 저희가 매출이 있고 비용이 있고 그 매출과 비용을 뺀 나머지 당기순이익을 가지고 세금을 내는 구조입니다.
음. 음.
이 둘의 틀은 가계부를 어떤 방식으로 쓰느냐의 차이지 이익이 나는 거는 똑같아요.
음. 음.
당기순이익 자체는.
음.
그래서 대표님들이 이 둘의 선택을 우선시하는 것보다 비용을 어떻게 챙기실 거냐, 적격증빙으로 비용을 어떻게 챙기실 거냐가 좀 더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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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추후에 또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 중에서 적격증빙이 어떤 건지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사용하실 때마다 신용카드라든지 세금계산서 이런 것들만 잘 챙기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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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면은 그 간편장부나 복식부기 같은 경우는 선택사항은 아닌가요?
어, 사실 선택사항이라기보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정 매출액이 넘어가게 되면, 이것도 업종마다 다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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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정 금액이 넘어가게 되면 꼭 복식부기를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만약에 복식부기를 선택하지 않았을 경우에 가산세까지, 무신고 가산세까지 이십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음. 음. 그러면은 어 저도 또 이제 창업하시는 대표님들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어 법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는 간편장부를 해야 되나요? 복식부기를 해야 되나요?
네.
원칙적으로 법인은 추계 신고도 가능은 해요.
네.
추계라고 한다면은 지금 어, 복식부기를 하지 않는 그런 신고도 가능은 해요.
음. 음, 음.
근데 하지만 어, 전문가한테 맡긴다든지 뭐 이렇게 된다면은 그런 신고는 거의 없을 겁니다.
음, 음. 음.
법인은 무조건 복식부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법인은 복식부기.
네.
개인 사업자는 그러면은 간편장부.
네, 가능하죠.
음.
매출액이 좀 낮으신 분들은 간- 사실 간편장부가 간편하게 신고해라.
음.
매출이 낮으니까 조세 협력 그 비용이 좀 더 많이 드는 걸 줄여주기 위해서 간편하게 신고하게끔 만들어 놓은 제도입니다.
음. 음, 음. 어, 어렵네요.
간편하지만 어렵나요? <laughs> 뭐 사실 전문가와 상의하시면 알아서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전문가들이 있는 거죠.
<laughs> 네.
이런 일들을 해주시는 게 이제 우예찬 세무사님이 해주시는 일들인 거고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럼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그러면 비용 처리 개념에서 적격 증빙을 할 수 있는 이제 비용 처리나 이런 영수증을 챙겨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이 어떤 것들인지 좀 간단하게 좀 예시를 들어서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사실 법에 정해진 적격증빙은 딱 네 가지입니다.
음.
첫 번째로 세금계산서, 그리고 계산서, 그리고 신용카드, 그리고 현금 영수증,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 저희 대표님들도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음, 음, 음,
사업 초창기시면은 법인 통장에서 혹은 개인 통장에서 그냥 통장으로 이체했는데 이거 비용 처리 되나요?
음.
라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거의 대부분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예, 자기가 돈을 썼다면 그거에 상응하는 꼬리표가 있어야 됩니다.
음.
그걸 적격증빙이라고 하고, 그런 영수증 처리를 꼭 하셔야지, 앞에 말씀드린 네 가지를 이용해서 네, 영수증 처리를 하셔야지 이런 복식부기나 뭐 간편장부 이런 데서 다 비용 처리가 돼서 세금을 좀 절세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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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비용 처리 관련된 이 적격증빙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세무사님 한 번 더 모시고 조금 집중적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법인카드를 또 어쩔 때는 써, 써도 되고 어떨 땐 쓰면 안 되고 또 어떨 때 썼을 때 비용 처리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이 항상 고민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음번에 한번 스케줄 잡아가지고 이 비용 처리 관련된 부분만 좀 집중적으로 한 번 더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그때 한번 또 심도 있게 한번 얘기를 나눠보기로 하고요. 한 가지 대표님들이 또 가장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은 업무용 승용차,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비용 처리가 되냐 안 되냐, 비용 처리는 얼마까지 되냐, 내가 이걸 비용 처리를 받으려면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하고 질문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사실 차량에 대한 개정 사항이 종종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번호판이라든지 금액적인 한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 사업과 관련된 비용은 모두 비용 처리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대표님뿐만 아니라 뭐 업무차, 출장을 간다든지 이런 차량을 이용하는 차량 유지비, 여비교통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비용 처리가 되고, 그 금액은 어, 사실 저희가 일기 쓰듯이 차량 운행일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써야 된다.
음. 음. 음.
그리고 뭐 보험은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좀 디테일한 부분들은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오늘은 간단하게만 얘기를 드린다면은 어, 그런 것들 다 제외하고 뭐 사실 천오백만 원 밑으로는 다 비용 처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연에 천오백만 원이 감가상각 플러스 차량 관련 비용이 합해진 비용인데 천오백만 원 밑으로는 비용 처리가 된다.
천오백만 원. 네. 음. 음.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대표님들이 리스가 낫나요? 렌탈이 낫나요? 아니면 구매를 하는 게 낫나요?
음. 음.
구매 중에는 할부도 있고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들 하세요.
음.
근데 사실 장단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창업을 준비하시는 대표님들은 차량이 비용 처리가 된다.
음.
그리고 뭐 이동을 할 때 유지비나 여비교통비가 비용 처리가 된다 정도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추후에 다음번에 또 초대를 해주시면 그때 리스나 렌탈, 뭐 차량 구매 어떤 게 더 좋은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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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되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전에는 리스랑 할부 구매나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부분이 많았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장기 렌트도 많이 있다 보니까 어떤 차량을 선택하는 게 우리가 사업용으로 했을 때 비용 처리도 받고 혜택을 볼 수 있는지 그 부분도 다시 한번 스케줄 잡아서 심도 있게 얘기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지금 어 어쨌든 오늘은 지금 여기까지는 기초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네.
유세무사님도 너무 좋은 대답, 좋은 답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다음번에는 이 기초편보다 약간 업그레이드된 성장과 운영편에 대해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